자, 선물로 포토이즘에서 촬영할 수 있는 포토이즘 촬영권 드릴게요. 하고 계신 가족이신데, 아, 안녕하세요. 양옆에 따님분이신가? 닮았어요. 네. 서울 화이팅 하면서 서울 화이팅! 네, 포토이즘 촬영권 받을 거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자, 오랜만에 보는 또 직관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직관. 와, 또 대구를 만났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오늘 경기 또 항상 중요하죠?
항상 중요하죠.
오늘은 또 다른 의미로 승점 3점을 못 가져가면 좀 아쉬운 그런 또 매치업이기 때문에 오늘 좀 몇 가지 또 질문을 좀 모아왔습니다.
그치. 아,
맞아. 상대 전적은 또 생각보다 대구에 또 우세하진 않습니다.
그렇지. 약간 박빙일 거야, 아마.
자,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울을 대구 상대로.
아, 일단 대구가 김병수 감독님이 지난번에 말을 했던 것대로 뭐 포백을 들고 오겠다고 했는데 라인업을 보니까 포백이 맞는 것 같고 약간 지키면서 하겠다는 것 같은데 이럴 때 그 세징야의 한 방이 무서운 팀이 여전히 무서운 팀이 대구라기 때문에 우리 거를 하면서 약간 역습을 좀 조심하는 그런 경기를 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 세징야를 또 막을 또 듀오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아, 맞아.
김주성 야잔에서 이제 야잔 정태욱으로 바뀌었는데 과연 이 두 조합 어떻게 또 기대가 되나요?
아, 맞죠. 일단 지난주 목요일에 정태욱 선수의 데뷔전이었죠. 바르셀로나전을 봤는데 물론 그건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함께 했으니까. 그래서 오늘 경기가 약간 시험대라고 보는데 일단 뭐 그래도 밉지만 그래도 감독님을 믿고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키도 크니까 공중권을 잘 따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이 또 흐름이 지금 승패 승패 승이에요 지금. 예, 또 연승 가도가 조금 요르 이루고 있는데 저번 경기 뭐 대전 상대로 상위권 팀 상대로 또 승리를 거둔 만큼 지금 보니까 기억에는 2위권과 승점 3점 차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그러니까. 그치, 이건이랑 맞아. 이건 승점 3점 차긴 한데 근데 그 득점이 좀 작아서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에서는 내가 바라는 거는 이제 이기고 대전과 김천의 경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이제 우리 다득점이 너무 적어서 최소 실점, 최소 득점인 것 같은데 골을 좀 많이 넣어서 앞으로 이제 하반기에 있을 그 순위 싸움에도 좀 유리한 고지를 좀 점령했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자, 여러모로 기대가 되는 또 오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직관 25라운드 경기인가요 오늘? 그렇지. 네, 25라운드 경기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이런 나라? 이거 많이 왔어.
한 18,000명 정도는 오지 않았을까? 근데 약간 이 바르셀로나전을 보고 이렇게 오잖아. 그럼 이렇게 가득 찬 경기장에서 내가 관중석에서 보다가 약간 이렇게 비어있는 곳이 많으면 살짝 좀 아쉬워.
아쉬워?
물론 바르셀로나전이랑 뭐 뉴캐슬 토트넘은 서울에 있는 사람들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쳐도.
오오오오 오.
오우, 이게 대구가 지난 몇 경기를 보니까 얘네가 초반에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어서 초반에만 잘 버티면은 그 승산이 있어.
오! 아니, 헤이! 헤이!
요만큼이 올렸어.
또 날아가다가 존나 빠르지. 진수 형이 자는구나.
오!
야, 바로 야, 바로 들어갔지? 와! 와! 들어갔지? 와! 와! 찍었어, 찍었어? 와! 와! 라라라! 와! <laughs> 김진수!
진짜 벼락 같은 지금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니, 나는 이걸 바로 때릴 거라 생각을 못하고 그냥 정태호 머리 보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골이 들어간 거야. 이랬다니까? 약간 좀 반응이 늦었어.
야,
아, 난 진수 형 요즘 멋있어, 저 형. 약간 김진수도 사랑회복이 운동을 좀 많이 했거든? 근데 뭐 보여주는 워크 에식이나 뭐 이런 태도들이 사랑해도 될 것 같더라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실 이 모습이 좀 상상하기 어려웠는데.
몇 년 전만 아니라 작년에 우리가 전북원정에서 5대1로 이겼을 때 최준을 깠거든. 진짜 욕을 엄청 했는데 근데 뭐 잘 선수들끼리 풀었다고 하니까 뭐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은 없지만 그때 진짜 욕 많이 했거든.
좋아, 좋아, 좋아. 아오!
어우, 저 형도 골 하나, 아, 안데르손 형이 아니구나. 쟤도 골 하나 해야 되는데
아직 서울에서 골은 없지?
골은 없지. 오케이.
아, 좋아. 반대 전환. 아이, 좋아요.
길어.
오!
와, 아. 나간 거 맞아?
아, 이 오른쪽에서 확실히 약간 착착착이 좋아. 정태호 골보다 옐로 카드를 먼저 받았습니다.
저 형은 때려. 봐봐.
아하.
아유. 아, 뭐 하는 거야? 야, 이걸 넘어지면 어떡할 거야? 아유, 저런 실수를 해. 아, 하체 운동 안 해? 아, 저게 넘어질 거야, 진짜, 진짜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나이스. 바로 가, 바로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때려봐.
루카스 맞아? 어.
하나를 해줬어?
쟤네 약간 욕을 해줘야 되나봐. 가운데.
오.
야, 수일아, 그거를 그렇게 쉽게 벗겨지면 되냐?
어우, 정신 날카롭네요.
아니, 끝까지 보고 해야지. 그거를 바로 그냥 등을 돌려버리면은 그건 이제 우리 같은 애들이나 조기 축구에서 하는 거야. 무서우니까.
또 서울에 또 불을 켜고 있는 또 사람 중에 또 정치인이기 때문에 예.
그렇지.
또 지금 굉장히 몸에서 또 들끓고 있을 거란 말이죠.
태호가 패스 짧게 패스하지 말고.
호로스 하나 나올 뻔했어.
정태욱은 잘 막았어, 처음 슛을. 근데 그 다음에 헛발질. 그래서 이건 박수일이 잘못한 거야.
1시간 반 걸려서 왔기 때문에 아, 오늘 지면은 상당히 또 돌아가는 길도 1시간 반이거든요.
그렇지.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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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소녀슛이었다.
알았어요. 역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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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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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확실히 루카스가 오늘 완전히 뭐
태클이 진짜 빨랐거든? 한번 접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루카스한테 한 침착한 두 방울 정도만 조금 떨어뜨려주면 좋겠어.
그럼 난리나.
그러면 바로 토트넘 행이야?
그렇지. 손흥민 대체자지. 바로 토트넘 넘버 세븐이지. 와! 와! <laughs> 이제 안데르솔 전술이야.
약간 메시 보는 것 같아.
<laughs> 어우.
아니 아니야?
와, 얘네는 왜 이렇게 어렵게 가냐. 아.
근데 아까
세징야 오프사이드 아니야? 아. 와, 김주성의 빈자리가 크긴 크다. 와. 와. 와, 미쳤다.
필드를 보러 갑니다 이제.
너무 순식간에 두 골을 먹혔어.
원필드 결과 대구 7사번 이걸상의 파울을 확인되어 골
아! 아! 아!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봅니다.
그러니까 VAR 확인 결과 이러면서.
세징야, 세징야. 오우.
어우.
야.
어. 어. 어.
루카스를 빼네.
가운데, 가운데, 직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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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고 왼발이지.
어.
오른발 찬스였는데.
아, 조영호 들어가니까 기회를 주고 때려가면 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영우가 거기서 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아, 답답하네, 진짜로. 씨.
그리고 안데르손이 이제 골까지 넣어줘야 돼.
그러니까, 뭘 얼마나 더 해줘. 다 해주잖아. 그 정도는 자기가 해야지, 영우가. 아, 씨. 어어어어. 어. 제가 세징야였습니다. 골이야, 거기가.
와.
아, 현무야, 빨리 나와, 진짜! 아, 빨리 좀 차라. 시간 없다니까. 비기려고 하는 거야, 얘네?
야, 오늘 졌다. 오늘 진짜 졌어.
와, 이러니 끝나겠다. 마지막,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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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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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끝난다. 끝난다.
와.
와, 야, 이건 아니야.
허탈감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건 진 거야.
경기는 2대2지만 사실상 졌다고 봐야 된다.
이건 진 거야.
박수 칠만한 경기력이었나요?
아이.
아쉽지만 뭐 경기 결과는 바뀌지 않으니까. 15라운드 대구와의 경기 2대2로 비겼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비겼지만 큰 틀로 봤을 때는 거의 완패에 가깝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치.
옵사이드 골이라든가 마지막 라마스의 골까지 들어갔으면은 사실상 5대2고 뭐 전반전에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후반전에는 거의 뭐 대구한테 좀 지배를 당했거든요.
그렇지. 아, 후반전에 솔직히 이게 엔석이 좋은 게 우리가 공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서인데 우리가 무슨 공격을 했나라고 되묻고 싶어. 후반전에 뭐 위협적인 장면이 있긴 했어. 뭘 했어.
후반전은 그야말로 안데르손만 남았다.
그러니까 안데르손만 이렇게 해주는데 지금 우리가 바뀐 게 그냥 기본 팀에 안데르손이 더해졌는데 안데르손 뭐 혼자만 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할 건데. 근데 축구 혼자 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상식적으로 대구한테 2승 1무면 잘했는데 지금 대구가 상황이 안 좋잖아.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잡고 우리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높은 곳을 바라봐야지. 우리의 목표는 상위 스플릿이 아니란 거지. 더 높은 곳을 향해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러면은 안 돼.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항상 마주하고 있는 거는 상대가 내려섰을 때 뚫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지.
그러면 오늘 정태욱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정태욱의 오늘 경기력?
냉정히 봤을 때는 아, 모르겠어. 아까 박성훈을 그 정도로 못 믿는 건지 잘 하는 것 같으면서도 마지막에 공이 날라왔을 때 clearing을 반대편으로 해서 우리 편을 봤어야 되는데 그냥 아웃으로 걷어내기 급했던 수비가 살짝 좀 그게 좀 아른거리고, 그리고 전반전에 세징야 슛 잘 막았지만 헛발질하는 게 또 걸리는 거지. 아, 근데 참 이게 그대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은 다음 경기가 김천이란 말이지. 김천, 울산, 안양 이렇게 만나는데 그냥 좀 못 잡은 것 같아서 좀 아쉽고, 또 뭐 선수들 뭐 일주일 잘 준비해서 다음 주 일요일 날 김천이랑 할 때 또 이기길 바래야지 봐야지.
다음 경기가 또 김천이 결코 또 쉬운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김천에서의 원정 경기를 또 어떻게 이어나가고 그 다음 경기 이어지는 또 울산과의 홈 경기가 그대로 또 분위기가 이어지겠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리고 울산도 지금 심태용 감독으로 바꾸면서 분위기 전환을 한 만큼 다음 주 김천행과의 또 경기 결과가 또 다음 홈 경기까지 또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모로 아쉬운 경기 오랜만에 또 직관 왔는데 승점 1.5
참 이거 이기기 쉽지 않다.
이기면은 또 분위기가 안 좋고 또
참 우리 브이로그 이긴 거 찍기 쉽지 않다.
오늘도 또 어떤 또 썸네일을 또 해야 될지 또 고민이
<laughs> 약간 이거 썸네일은 와, 이거 나도 모르겠다.
되는 또 그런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오늘 경기는 2대2로 비겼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다음 펍에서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을 것 같아.
다음 주에 펍을 또 갈 수 있다면은 다음에는 펍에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